자, 어제 본문에서는 다윗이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의 전쟁 상황에서 뭐가 더 옳은 선택인지 결정할 수 없는 그야말로 진퇴양난의 처지에 놓였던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블레셋 방백들의 집단 항명으로 인해서 다윗이 전쟁터에서 회군을 하게 되고 다행히도 그 전쟁에서 빠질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나 그러한 안도감과 감사의 마음은 잠시뿐이었고, 그렇게 3일 길을 걸어서 시글락에 있는 거주지에 도착했을 때 그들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그야말로 망연자실한 상황이었습니다. 전쟁터에 갔다 오는 사이에 아말렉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자기 마을을 온통 불살라버리고, 2절에 보시면 거기에 있던 젊은 사람들, 늙은 사람들 할 거 없이 전부 다 포로로 끌고 가버린 것입니다. 여기 1절에 침노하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파샤트라고 하는 단어는 옷을 벗기다라는 단어예요. 그만큼 아말렉의 공격이 잔인한 약탈 행위를 수반했음을 나타내는 것이죠. 더욱이 성경에서 이 아말렉 족속은 가장 야비하고 비열한 족속으로 묘사가 됩니다. 이전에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행진할 때에 어린이와 여자 그리고 노약자로 구성되어 있는 행렬 후미를 공격했던 것이 바로 이 아말렉이었어요. 신명기 25장에 보시면 하나님께서도 그들의 비열함을 언급하시면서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도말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나중에 사무엘상 15장에서도 사울 왕에게 명령하시기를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라 라고 말씀하셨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 사울이 어떻게 하였습니까? 눈앞에 보이는 전리품의 마음을 빼앗겨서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지 아니하고 그냥 남겨두었던 거예요. 결국에 그 사울이 남겨둔 자들이 오늘 이와 같은 일들을 저질렀던 것입니다. 그나마 다행이라고 할 것은 이번에는 시글락에 있던 사람들을 죽이지는 않고 일단 모두 생포해서 끌고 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전쟁 포로들이 겪게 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오히려 한편으론 더 끔찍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얼마나 망연자실한 그런 상황이겠습니까? 자, 이때에 다윗과 부하들이 받았던 충격에 대해서 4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과 그의 군사들이 그야말로 통곡을 했다는 거예요. 심지어 이 모든 상황을 추슬러야 하는 다윗마저도 5절에 보시면 자기의 두 아내가 잡혀간 상황이기 때문에 마찬가지의 심정으로 목 놓아 같이 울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6절에 보시면 우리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입니다. 시작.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아멘. 어떤 충격적인 상황이 벌어지면 군중들은 이성적으로 판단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과연 이 상황에 무엇이 옳고 그른 것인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인지 냉철하게 판단하기가 어려운 것이 사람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군중 심리에 휩쓸리게 되면 순간적으로 이성을 잃게 되고 충동적으로 행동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반응이 나타나느냐? 지금 벌어진 이 문제에 대해서 누군가 책임질 사람을 찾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끓어오르는 자기들의 이 군중의 분노를 당장에 쏟아낼 대상을 찾는 거예요. 그것이 군중 심리의 무서운 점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들이 찾아낸 것이 누구입니까? 그동안에 자기들이 그렇게 믿고 따르던 리더 다윗이에요. 여러분, 사실 다윗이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다윗도 똑같은 피해자예요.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될 리더이자 동료인 것입니다. 다윗이 자기들을 끌어모은 것도 아니에요. 자기들이 먼저 다윗을 따르면서 지금의 이 공동체가 형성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의 이러한 급박하고 절망스러운 상황이 되니까 다윗에게 모든 책임을 덮어 씌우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윗을 돌로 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이 인류 역사 가운데 얼마나 많이 반복적으로 벌어졌는지 모릅니다. 이것이 사람의 죄성이에요. 늘 사람은 이성보다 감정이 먼저 나가기 마련이고, 그때마다 그 감정은 분노, 충동, 미움, 증오 등으로 표출이 됩니다. 그러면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왜곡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역사적인 사례들을 우리는 분명한 교훈으로 삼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때 다윗이 보이는 반응이 정말 놀랍습니다. 어떻게 했다고 나옵니까? 6절 하반절에 보시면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아멘. 그랬어요. 힘입어서 용기를 얻었다라는 것은 하자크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를 번역한 것입니다. 이 단어는 무언가를 붙잡았다라는 표현에서 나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다윗이 지금 무엇을 붙잡았다는 것일까요? 여호와 하나님을 얼른 붙잡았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이 다급하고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일촉즉발의 상황 속에서 다윗은 군중 심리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얼른 하나님을 붙잡았다는 거예요.
이때 다윗이 붙잡았던 이름은요, 일반적인 신을 의미하는 엘로힘이 아니라 오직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신 유일하신 하나님을 의미하는 여호와의 이름이 특별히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즉, 이 위기의 상황을 통해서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의 주권을 먼저 인정하는 가운데 그분의 신실하심과 모든 언약의 말씀들을 다시 기억하고 그 약속을 신뢰하였다는 것입니다. 그제야 다윗이 정신이 번쩍 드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를 그렇게 돌려치려 하던 그 모든 분란을 제압하고 7절에 보시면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오라 명령합니다. 언약을 회복하고 나니까 한순간에 잃어버렸던 리더십이 단번에 되찾아지는 모습이 보여지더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에봇은요, 제사장의 의복입니다. 이 에봇의 흉패 속에는 우림과 둠밈이 있어요. 일전에 그일라에서 사울의 추격 소식을 들었을 때에도 다윗은 이 에봇으로 하나님께 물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번에도 하나님께 이 일에 대하여 어떻게 해야 될지를 묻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지금 다윗의 이 행동이 과연 자연스러운 것일까요? 감정을 추스르고 지금의 이 상황을 냉정하게 제대로 파악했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지체할 것 없이 쫓아가야 되겠죠. 다윗은요, 불세출의 전쟁 영웅입니다. 사실 다윗이 지금 힘이 없어서 도망다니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사실은 아주 강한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사람이에요. 자기에게 있는 600명의 군사를 데리고 당장이라도 쫓아가서 아말렉 정도는 격파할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자기에게 이러한 힘이 있다면 이 급박한 상황 속에서 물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빨리 그냥 추격해 가야죠. 기도를 해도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추격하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기게 해주세요. 그렇게 하는 것이 더 자연스러운 상황의 흐름이지 않겠습니까? 마을의 상황을 가만히 둘러보니 시체 하나 없는 걸로 봐서 그 모든 사람들을 죽이지는 않았고 전부 다 포로로 끌고 갔다는 거는 이미 파악이 됐을 것이고, 그렇다면 노인들과 아이들까지 데리고 이동 중일 것이기 때문에 분명히 멀리 가지는 못했을 것이므로 지금이라도 600 용사를 데리고 얼마든지 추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정도 판단이 다윗에게 안 서겠습니까? 뭘 그런데 그 당연한 거를 물어보겠다는 것일까요? 한시가 급한 이 상황에 에봇을 찾는 다윗을 보며 부하들은 또 얼마나 답답한 마음을 들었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여기에서 다윗이 용기를 얻었다, 원어대로 보자면 여호와를 붙잡았다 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맞아요. 다윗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때에 자기 스스로 이 일을 결정하지 아니하고 지금 자기가 뭐부터 회복해야 되는지를 깨닫게 된 거예요. 그게 무엇인가요? 하나님께 먼저 묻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만 순종하겠다는 거예요. 이제까지 우리가 말씀을 쭉 보면서 말씀을 통해 드러났던 다윗의 장점, 다윗의 승리의 비결이 무엇이었습니까? 누가 봐도 뻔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께 물어볼 줄 아는 신앙, 이것이 다윗이 가진 특징이자 장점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점점 그동안에 궁지에 몰리게 되어지고 점점 생명의 위협을 받게 되면서 다윗의 믿음이 일순간 약해졌을 때에는 하나님께 묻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이 복잡한 상황에까지 이르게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자기 스스로 결정하고 선택하였을 때 마주하게 된 결과들은 점점 상황이 꼬이기만 하는 거예요. 하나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망연자실한 상황 앞에서, 심지어 자기 부하들에게 돌에 맞아 죽을 뻔한 이러한 위기 앞에서 다윗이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붙잡아야 된다. 여호와의 언약을 신뢰해야 한다. 내가 하나님께 물어봐야 된다. 말씀하신 대로 순종해야 한다. 그리고 즉각적으로 그 믿음을 지금 사용하는 거예요. 이미 답은 정해져 있는 상황이지만 지금 당장에라도 그들을 쫓아가는 게 너무나 당연하지만 다른 선택사항이 없지만, 그러나 다윗은 일단 자기 생각을 멈추고 하나님께 먼저 여쭙는 것부터 시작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에 지금 자기의 인생 전부를 걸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도 바로 이 믿음이 회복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개인적인 삶에서도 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나라의 이 위기 상황 가운데도 바로 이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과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겸손히 묻는 신앙을 회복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를 때만, 혹은 내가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을 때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될지 너무나 뻔한 상황에서조차, 또는 내가 충분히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상황에서조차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사람의 눈으로 볼 때에는 어떻습니까? 정말 답답하고 어리석은 것이죠. 그러나 다윗의 이 행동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어요.
그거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나님께 우림과 둠밈을 통해 판결을 물을 때에는 일반적으로 하나님께서 예, 아니오로만 대답해 주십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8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대답해 주십니까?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을 것이고 도로 찾을 것이다. 아주 자세하게 그리고 강한 확신으로 응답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이 본문이 그렇게 읽혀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다시 믿음을 회복할 때까지 얼마나 기다리셨을까? 그래서 다윗이 믿음으로 행동하자마자 기다리셨다는 듯이 즉각적으로, 그것도 전례 없이 너무나 적극적으로 이 모든 상황 가운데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이후에 모든 벌어지는 상황들도 이보다 더 순탄할 수가 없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친히 그렇게 이끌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윗의 군대가 아말렉의 군대를 완전히 격파하고요, 빼앗겼던 모든 것들을 전부 다 되찾아왔어요. 19절에 보시면 함께 19절을 읽어보실까요? 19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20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 말씀을 읽을 때에 개인적으로 너무 가슴이 뛰었습니다. 지금 우리 각자의 개인적인 상황뿐만 아니라 특별히 지금 우리나라의 상황을 놓고 볼 때에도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악한 것들 가운데 빼앗긴 것들이 많습니까? 우리의 자녀들을 빼앗겼고 우리의 모든 삶의 여러 가지 중요한 것들을 많이 빼앗겼어요. 정말 망연자실할 정도로 어쩌다가 이렇게까지 되었나 싶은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소망을 주시는 것 같았어요. 다 되찾게 될 것이다. 모두 찾아오게 될 것이다. 여러분, 반드시 그렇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뭐부터 회복이 되어야 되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회복해야 돼요. 하나님의 언약을 되찾는 가운데 하나님을 붙잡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처럼 하나님께 물어보는 신앙을 우리도 회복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도 반드시 동일하게 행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쩌면 다윗이 하나님께 이렇게 물어보지 않고 쫓아가서도 아마 아말렉 정도는 충분히 이길 수 있었을 겁니다. 다윗은 능력이 있으니까요. 경험이 있고 탁월한 사람이니까요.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완벽한 승리, 전부 다 되찾아오는 역사는 오직 하나님만이 허락해 주실 수가 있는 은혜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은요, 오늘 본문의 이 아말렉과의 전쟁을 통해서 사실은 승리보다 더 값진 것을 얻게 되었어요. 그게 무엇일까요? 하나님과의 그동안에 무너졌던 관계가 회복이 된 것입니다. 다시 그가 예전의 믿음을 되찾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이후로부터의 내용을 쭉 보시면 놀라운 반전의 역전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도 마침내 역전되게 하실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을 분명히 가지시고요, 오늘부터 믿음의 실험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냐? 오늘 본문에 나온 다윗처럼 하나님께 물어보는 신앙을 연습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들이 있지요. 우리에게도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도 할 줄 아는 것들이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물어보는 신앙을 아주 작고 사소한 것부터 하나님께 먼저 여쭙는 훈련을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고집을 꺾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하면 반드시 기쁨으로 응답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빼앗겼던 자녀들 다 되찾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무너졌던 것들이 전부 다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구원의 때를 반드시 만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를 소망하시면서 함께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먼저 우리의 신앙을 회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우리의 신앙이 다시 일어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붙잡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삶의 선택과 결정의 상황들 가운데 주님께 여쭐 줄 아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결단하고 헌신하는 가운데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많이 부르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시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